자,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월달 최고 누적 수익을 기준으로 천팔백구십이 유지하고 있고요. 아직까지는 구십오 승 일 패인데 어, 이 내역들 충분히 변화는 좀 있을 수 있겠습니다. 월말로 갈수록 예, 아직까지는 그래도 잘 유지가 되고 있고요. 정리 안 된 부분들은 이제 정리해서 카페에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. 삼월달은 삼천삼백 퍼센트대 누적 수익 기록했고 승률 구십오 유지했습니다. 이월달도 마찬가지로 승률 구십오 유지했고요. 이 내역들은 제가 카페에 그대로, 예, 이 엑셀 파일 그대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 카페를 통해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어, 제가 오늘 정리 안 된 부분은 정리해서 올려드리겠고, 또 종목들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비중을, 어, 소량씩 해서 최대한 많은 종목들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추천 들어갈 종목 파인테크닉스입니다. 자, 파인테크닉스고요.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기존에 가격의 추세로서 지지를 받고 있는 이십이 평 라인 이탈 마감 나왔고요. 또 약간의 데드 크로스 조짐까지도 형성을 했었습니다. 하지만 바로 오늘 같은 경우 이제 강하게 turnaround를 형, 성공을 시킨 모습이고요. 뭐 약간의 페이크 모션이었다고도 볼 수 있는데 물량이 어느 정도 털리는 과정도 있었고, 또 오늘 기존에 물리셨던 분들의 차익 실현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최종적으로 돌파 마감 나왔고 최고 종가 또 고가 경신 마감을 했기 때문에 뭐 추세는 이 차 랠리를 이어가겠다라는 명확한 신호를 좀 알려줬고요. 어느 정도의 어, 오늘의 이제 그 웨이브 포인트를 좀 참작을 한다면 예, 추가적인 모멘텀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, 웨이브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접근이 가능하겠고요. 뭐 많이 안 가도 좋습니다. 저희 기본 차익만 일단 노리고 나와도 뭐 충분하다라고 보여지는 만큼 현재 칠천이백사십 원 이하 매수 최소 목표 삼 퍼센트 잡고 접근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추천은 그린플러스입니다. 자, 그린플러스고요. 오늘 약간 뜬금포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. 어, 전반적으로 중장기 추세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배열 양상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우상향 흐름이 짙게 깔려 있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최근에 이렇다 할 만한 모습을 뭐 거의 연말부터 보이지 못하면서 박스권 랠리를 좀 이어왔고요. 또 그냥 단순 밑꼬리만 그리면서 예, 그냥 일시적인 반등에 그치는 모습들 자주 이어왔는데, 오늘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저항세들을 모두 돌파 마감했다는 부분과 또 고가 경신했다는 부분에서 어, 좀 예사롭지 않다라고 볼 수 있고요. 지금 상승 계단세를 좀 타면서 양구름대 지지받고 이평 밀집 배열 라인들 돌파 마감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여차하면 지금이 초입 구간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만약에 밀려도 배열 라인이 잘 살아있기 때문에 뭐 시간의 문제일 뿐, 예, 어느 정도는 좀 갈 수밖에 없는 스타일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재 만 오천백오십 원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요. 최소 목표 삼 퍼센트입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 마지막 시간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